여수 밤바다 아니지, 아니지. 여수 낮바다 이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아니, 이게 누구야?
아, 박사님.
아니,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박완 씨?
박사님, 제가 여기 왜 있겠어요?
왜 있을까요?
당금주를 박사님께 소개시켜드리려고 하죠.
아, 네. 일단 저희 인사부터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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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이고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뮤지컬배우 크로스오버테너 박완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 여수에 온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왜 왔을까요?
바로 당금주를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당금주, 여수에도 당금주가 있나요?
그 당금주 아니시고요, 그죠?
아, 네.
당신이 금메달의 주인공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당금주는요, 우리가 올림픽에서 정말 열심히 잘한 선수에게 금메달을 수여하듯이 우리 사회 곳곳에서 정말 열심히 일한 분들에게 저희가 금메달을 수여하러 왔습니다.
정답이시죠?
당신이 금메달의 주인공입니다. 오늘 찾아온 곳은 어딜까요?
아, 박사님, 저하고 여기 정말 괜찮은 배가 있다고, 정말 유명한 배가 있다고 소개받았는데, 아, 그러세요?
아, 배? 저는 배를 타본 적이 없는데. 아, 네.
그럼 이번 기회에 한번 가보시겠어요?
아, 네. 무슨 배죠?
유람선 타보셨습니까?
아니요, 저 돈이 없어갖고 못 탔어요.
유람선보다 훨씬 더 큰 배거든요.
네.
한번 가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가시죠. 예, 예.
네, let's go.
<laughs> 형님, 저거.
배다!
<laughs>
여수 오션크루즈.
맞죠?
우리 한번 가볼까요?
진짜 크죠, 형님?
Let's go!
Let's go, 가자! 왜? 같이 가, 같이.
Wow! 여수 오션크루즈 대공연장.
기가 막히죠, 형님?
What a surprise!
예.
엄청난데요. 한번 춤이라도 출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와우!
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예.
아우,
아유.
예.
누구실까요? 이 멋쟁이.
저는 이제 오션크루즈 본부장 나은국이라고 합니다.
아, 본부장님이시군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나은국
네, 네, 반갑습니다.
예.
본부장님. 아, 정말 여기 멋진데 잠깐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저희 오션크루즈는 2024년 올 3월 16일 날 취항식을 해서 현재 이제 한 1년이 조금 못 됐습니다.
아, 1년이 안 됐네요.
아,
1년이 안 됐는데 어떻게 이렇게 막 눈부신 발전을 했을까요?
예, 그래서 <laughs> 저희 이제 회사에서 적극적인 지원과 함께 저희
네.
아, 네.
정말 가족적인 분위기로 온 이제 식구들이 선원들이 정열적으로 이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아, 또 시간만 나면 이
<laughs>
그러세요?
대공연장에서 이렇게 한번 춤도 추고 하나요?
<laughs> 한번 단체로 한번 또, 예.
네네. 저희 오션 크루즈는 3층 규모의 선박인데,
<laughs> 예, 예.
네.
네네.
3층이요?
그래서 1층은 여수 시로부터서 공연장 허가를 받아서
네네네네.
아,
각종 여러 가지 외국인
오, 오.
네.
민속 공연단, 그다음에 각설이
네. 네.
오, 네네네.
공연, 그리고 마술쇼 등 다양한 공연을 현재 진행을 했고.
마술쇼까지. 오.
와우.
본부장님, 메리 크리스마스.
네.
여기는 어딜까요?
<laughs> 여기는 본선 2층 객실입니다.
아, 저기 앞에 또 무대가 있는데 한판 또 추고 싶은데요?
아. <laughs> 예, 저희 2층 객실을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객실 내에는 이제 카페와 매점이 준비되어 있고요.
<laughs> 네. 네네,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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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선수에는 또 소규모 공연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우, 저 노래 부르고 싶어요. 사랑에 한번 빠지고 싶어요.
<laughs>
<laughs>
그 양쪽에 그 창밖을 볼 수 있는 테이블이 설치되어 있고, 네,
아, 너무 멋집니다. 여수의 아름다운 바다를 볼 수가 있어서 정말 이제 더 이상 뭐 호주나 이런 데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럼요.
어느 정도 걸릴까요? 투어하는데?
아, 저희들 보통 1시간 30분 정도, 90분 정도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90분 정도. 비용도 여쭤봐도 되나요?
아, 예, 뭐 2만 원대부터서 불꽃 공연까지 4만 원대까지 다양하게 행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Oh my God. 해외 왜 가는 거야?
<laughs>
이제 어디 가야 돼?
여수.
여수. 여수 오면 4만 원으로 행복을 만끽할 수 있다.
<laughs>
물론 또 맛있는 거 조금 드시면 조금 더 들어가죠.
아, 그 조금 추가됩니다.
아, 조금 추가되지만 단돈 4만 원의 행복으로 해외 나가는 것보다 더 멋진 여수 바다의 이 품격.
<laughs> 예.
아, 저는 여수에 살고 싶어요.
아, 좋습니다.
본부장님, 우리를 또 어디로 데리고 온 거예요, 지금?
네. 아, 3층 공간입니다.
와, 여기서는요, 타이타닉 영화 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너무 좋네요.
<laughs> 예.
Near and far, 그렇죠? Where?
<laughs>
Where and far.
막 팔을 벌리고 영화를 한 편 찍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너무 멋있네요.
네, 3층은 예, 선장실과 VIP 룸, 그리고 이 불꽃 공연 장소입니다.
아, 네. 아,
이곳에서
아, 그쵸. 예,
저기 또 불꽃이
예,
예, 예.
이루어지나요?
승객들이 불꽃을 볼 수 있는
펑펑.
아,
장소고요.
생긴 지 아직 1년이 안 됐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단기간에 성장한 비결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저희 오션 크루즈는 뭐 사실은 숨어 있는 공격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아, 어떤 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을까요?
그래서 예, 저희 뭐 오너님도 계시고 저도 한몫하고.
아, 선장님, 여기는 어딜까요?
네. 예, 여기는 오션 크루즈를 조종하는 선장, 브릿지, 예, 선장실이라고 합니다.
네, 브릿지. 선장실. 아, 어떻게 선장실 보통 못
<laughs> 예.
너무 멋져요.
들어오잖아요.
아, 그럼요.
아, 오늘 저희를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이, 말씀에.
아, 우리 또 본부장님이시면서 선장님이시잖아요.
예. 네네.
선장님이 제가 알기로는 또 다른 분도 계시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저희 배는 선장이 제가 선임 선장이고 저희 때 예비 선장, 본선 선장께서 3명이
아, 네. 아,
아,
교대 근무를
네.
아, 세 분께서 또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세 분이 계시기 때문에 안전은 그냥 걱정 안 해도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여기 보니까 모니터부터 시작해서 다 레코딩을 하시는 것 같으세요, 보니까.
안전을 위해서. 예, 예. 아, 그럼요. 예. 근데 지금 저희 본선에는 36대의 CCTV가 있어가지고
예. 음.
오, 네네네.
아,
다 있네요.
만약에 사고에
예.
어.
대비해서 전부 다 녹화가 됩니다.
예.
아, 제가 조금 전에 춤춘 것도 다 녹화가 됐겠는데요.
녹화를 해서 녹화되어 있습니다.
아,
됐죠.
<laughs>
어떡해.
됐을 거예요.
어떡해.
아, 그럼요.
어떡해.
예, 사고 났을 경우를 대비해가지고 항상 24시간 녹화가 완벽하게 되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네네네.
네, 여기 와서 뭐 싸우거나 하면 절대 안 될 것 같고, 그냥 <laughs> 항상 웃고 재밌게.
예. <laughs> 보시면은 또, 예, 저희들도 이제 기관실이라든지 객실 내부를 또 수시로 관찰하는 목적이 있기
네, 네.
그러네요.
때문에,
네네네.
아우,
다 보이네요.
예, 예,
예.
엄청납니다. 보니까 지금 모니터부터 시작해서 계기 나오고 있는데 엔진 컨트롤부터 시작해서 좌현, 우현 보기
음,
예.
다 있네요. Controller for search light 해갖고 이제 빛 같은 거, 이제 조명 같은 거 서칭 라이팅도 보이고 있고, 그쵸.
예, 예. GPS도 보이네요.
네.
GPS도 보이고,
지금 사실은 기관실에 가서 엔진을 소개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음.
네,
네네.
지금 약간 통제구역이라서 일반인들 통제구역이기
네네네,
아,
때문에 지금
네네.
네네네네.
점검 차원에서 지금 현재는 안 보여주고 있는데
아, 네네,
아, 예, 예.
CCTV 보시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네네네.
네네.
아, 여기 보이는데요?
예, 지금 보시면은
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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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메인 엔진입니다. 두 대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 엔진은 세계 top class 엔진입니다. 예, 동격 엔진이 없습니다.
아, 그러면 top class 엔진을 장착했을 때 장점은 흔들림이 좀 적고,
최고입니다. 흔들림보다도요, 이 독일제 MTU 엔진의 장점이 진동과 소음을 잡아줍니다.
네, 네.
진동과 소음을.
그러니까 진동과 소음, 그러니까 배를 탔을 때 보통 배멀미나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민감한데 그런 것들을 어쨌든 조금 잡아주기 때문에 마치 배를 탄 게 아니라 집안에 그냥 편히 쉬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게 이 크루즈의 또 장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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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조용합니다. 예, 안락하죠. 네, 예. 그럼요. 예. 네, 네, 그러면서도 이 엔진의 또 하나의 장점은 비상시 때 이
네네.
네.
엔진의 파워, 출력을 100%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예, 그렇기 때문에 비상시 때 좌초위험이라든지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아,
풍향, 풍속, 조류의
굉장히 중요하죠. 예, 예, 예.
음,
급박한 위험이 생겼을 때 본선의 힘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음,
아,
자, 평생 한 번 써먹을 정도의 긴박한 위험이 있을 때
그렇죠.
아,
네네네네.
제 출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그 장점을 가지고 있기
아.
아, 정말 큰 장점이네요.
때문에 이 엔진을 컨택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
네네.
크루즈를 탔을 때 우리가 행여 또 너무
예. 네.
네.
걱정 많은 사람은 정말 하늘이 무너질까 기우라는 말을 쓰잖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네네.
예, 예.
이 배를 탔을 때 내가 어떻게 될까라는 그런 걱정을 여수 오션 크루즈를 탔을 때는 전혀 안 해도 된다.
네버.
그렇죠.
예, 전혀 안 됩니다.
Never, never,
Never?
네.
Yeah.
never, never, no worries.
정말,
전혀 걱정을 안 해도
그러네요.
예,
예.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엔진입니다.
아, 최고의
아,
예,
엔진.
네네네.
동급 엔진이 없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그 정도로 아주 믿고,
안전이
네.
예, 심장 하나만큼은 자신합니다.
세이프티 퍼스트라 그러잖아요. 안전이 제일인데, 아, 우리 또 선장님이자 본부장님이신 멋쟁이 미남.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뭐 수식어가 다 나올 것 같은데, 또 뵙고 나니까 더 많은 신뢰가 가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오늘 밤 저는 너무너무 기대가 돼서
네.
아, 기대하십시오.
아까 좀 달려가고 다리가 아픈데,
아, 그러세요?
<laughs>
근데도
아, 좀 쉬셔야 되는 거 아니세요?
네.
아니요.
네.
괜찮으세요?
근데도 그냥 한판 뛰지 뭐, 한판 뛰지 뭐 이렇게
달리고 싶어?
<laughs>
한판 뛰고 나면 또 더 <laughs> 젊어지지 않을까.
빠지신 것 같아서.
예, 더 젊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네.
여수에 오면 꼭 들러야 되는 여수 오션크루즈. 오늘 또 우리 멋쟁이 선장님, 본부장님 만나 뵙고 자세한 설명을 듣고 나니까 저는 이제 한 달에 한 번은 여기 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맞아요. 예. 아, 정말 저도
아,
어떠세요?
공감해요. 아, 저도 진짜 한 달에 한 번 이상 와야 되지 않을까?
그쵸? 그러니까 우리 너무 친해지는데 이렇게 같이 오나요?
예. 아, 같이 와야죠.
따로 오나요? <laughs> 같이 오나요?
같이 오죠. 예.
네, 언제나 함께라고 합니다.
<laughs>
<laughs> 자, 여수에 오면 추억도 쌓고 정도 쌓고 또 아름다운 사랑도 쌓고 낭만도 즐기고 여수는 반드시 오셔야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수에 오셨을 때 꼭 들러야 되는 곳 여수 오션
오션 크루즈.
오션 크루즈.
크루즈. 네, 그것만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본부장님은 여기 여수 지역에서 되게 많이 공헌을 하시는데 어린 아동들부터 해서 나이 드신 분들까지 해서 많이 챙기시고요. 그다음에 저희 여수에서는 꼭 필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여수에 대해 발전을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본부장님 화이팅!
우리 나본부장님을 제가 예전에 한번 배를 같이 탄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조그마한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데, 우리 나본부장님 평상시 때나 항상 배에 탔을 때, 배에서 같이 이제 우리 선원으로 있을 때도 보면 항상 사소한 일에도 항상 솔선수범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사람이 필요할 때는 본인이 나서서 리더십을 항상 발휘해 주셔서 그럼 누군가에게 항상 모범이 되는 그런 분이셨거든요. 그래서 항상 존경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도 여전히 항상 그런 모습을 일관되게 보여주신 거에 대해서는 항상 이렇게 존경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예, 그러신 분입니다.
네, 여수 오션 크루즈를 이끄는 수장입니다. 우리 나은국 네, 본부장님, 또 선장님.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일단 살아온 뭐 삶에 대한 히스토리도 궁금하지만 왜 일을 시작하게 됐는지, 그리고 또 언제 보람을 느끼는지, 뭐 기타 등등 개인적인 질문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는 바닷가에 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배하고 접할 기회가 남들보다 좀 많았고요.
네, 네,
저희 아버지께서도 이렇게 배 사업을 조금 오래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사실은 이 항해술을 아버지한테 배웠습니다. 예, 그래서 남들보다 좀 <laughs> 맞습니다.
조기 교육을 배우셨네요. 어릴 때부터 남다르게.
예, 물론 그때는 지금하고 이렇게 시스템화가 안 되어 있었기 때문에 나침판을 보고 항해하는 그런 항해술이었지만은
예, 예.
네.
나름대로 지금 시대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그 감흥도 있고요.
음, 음,
그렇죠.
그때 배운 기술이 지금도 사실은 써먹고 있습니다.
어,
아, 그렇죠.
아날로그였지만 오히려 디지털화된 이런 최첨단 기술보다 오히려 더
음,
예, 예.
기본기를 탄탄하게 가르쳐 주셨네요. 그렇죠?
네네.
어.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 경력이 지금 현재 한 35년 되는데요.
<gasps> 오.
오, 35년.
어떻게 보면 제가 유람선 세대에서는 마지막 세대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도 이제 어느덧 30년이
그러시군요.
아, 네네.
넘어가니까 이제 후배들을 양성할 이제 그런 시점이 되어서
네네네.
아.
어, 아, 그러시군요.
거기에 대한 이제 고민이 좀 많이 있습니다. 네.
아.
예.
혹시 뭐 박완 씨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없을까요?
되게 궁금한 게 있었죠.
예, 뭐가 궁금할까요?
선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항해를 거의 매일 하시잖아요.
네. 네네.
항해를 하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떤 점이신지.
지금 이게 유람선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여객을
네.
네네.
탑승시키고 바다에서 항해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상당히 위험 부담성이 조금 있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승객들이 이제 바다에 대한 불안감이 항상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승객들을 좀
예.
음.
편안하게 모시느냐, 그게 좀 주안점을 두고 예, 방송 하나를 하더라도 좀 편안하게
음, 그러시군요. 예.
음.
아, 네.
승객들이 좀 잔잔한 목소리로
네.
음, 음.
방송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교육을 많이 시키고 있습니다.
아유, 목소리가 너무 좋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이제 어쨌든 크루즈, 오션 크루즈, 이제 유람선을 운항하시는 선장님이시긴 하지만 바다에서 이제 움직이는 일이다 보니까 사모님께서 걱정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네.
맞아요.
<laughs>
생각이 좀 들거든요, 개인적으로.
예, 맞아요. 예.
이 일에 대해서 사모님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질문
음,
<laughs>
여쭤봐도 될까요?
일단 그 연안 크루즈의 장점은 집에서 출퇴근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네. 아, 그래서
<laughs>
어,
그거 하나는 조금 장점이네요.
예, 그거 하나가 가장 장점입니다.
음,
출퇴근.
보통은 이제 배를 타러 가시면 뭐 몇 달 동안 배 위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집에 못
예, 예,
어,
들어오시는데 아, 출퇴근이 용이하다.
그렇죠. 예,
어,
네.
예, 예.
어.
아무래도 그 매일 그 가족들을 볼 수 있다는 게
아,
아,
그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네네.
예.
선장님은 굉장히 가정적이신가 봐요.
<laughs> 네.
아우, 우리 박완 씨 가정적인 건 넘버원이잖아요.
아, 그렇습니까?
아, 사랑받는 남편이에요. 우리 선장님께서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그래서 어쨌든 되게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들어가시기 때문에 예,
네. 네네.
음,
사모님께서 그나마 이 일을 지지한다 이렇게
아, 그렇죠. 아주 맞습니다.
어,
아주 네네.
얘기 드려도 되겠네요.
음,
혹시 자제분들 중에서는 이제 선장님의 꿈을 이어서 이 항해나 이쪽 일을 하시고 싶은 자제분은 안 계신가요?
음. 음.
아, 지금 애들 둘 다 지금 서울에 있습니다. <laughs>
아, 아빠는
그러세요. 오,
아, 예, 예, 예.
여수에 노래가 생각나네요.
음.
여수에 계신 아빠께.
아직은 좀 더 벌어야 됩니다.
아, 돈을 좀
아, 그러시구나.
<laughs> 예.
벌어서 나중에 되면 또 이 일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네네. 음,
이제 이 항해를 하시면서 힘든 일도 있었겠지만 그래도 내가 이 일을 해야 돼라는 어떤 버팀목이 된 그런 사건이나 계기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일단은 저희 그 관광 유람선 쪽에서 보면은 가장 큰 사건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네.
어,
뭐 잘 아시는 2014년도 세월호 사건하고
네네, 있죠.
세월호, 예.
그리고 2017년도, 18년도에 코로나 사태, 이
아, 네.
아, 그렇죠.
엄청나죠.
두 사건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관광업계에 아주 막대한 타격을 입었고, 저 역시도 그때
엄청나죠. 네네.
음,
상당히 성장세에서 많이 주춤했습니다.
네, 네네네.
그래서 저도 그 이후로 이 경영 쪽을 좀 접고
네네.
아,
음,
제가 잘할 수 있는 쪽을 택하자. 그래서
아,
어,
선박관리, 군중관리, 선원관리, 이쪽으로 제가 오히려 더 포커스를 맞춰서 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후배 양성 쪽으로도 많이 지금 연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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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후배 양성.
어,
예, 네,
후배 양성하니까 생각이 나는 게, 그러면 앞으로 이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지금까지 너무너무 한 우물을 파고 열심히 살아오셨고, 앞으로 이 일을 또 누군가는 해야 되는 거니까 후배 양성이라고 하셨는데,
네. 음,
음,
이 일을 하시면서 삶에 대한 마지막 목표라고 할까요? 마지막이라고 하면 좀 못하지만 계속 이루어지는 꿈이긴 하겠지만 어떤
음.
네.
바람 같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저희 오션크루즈 같은 선박이 대한민국에 10척이 안 됩니다.
아우, 그거밖에 안
그래서
그래요?
돼요. 너무
예,
열 척이 안 되는,
놀랍네요.
예, 뭐 인천,
저는 엄청 많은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요.
목포, 여수, 사천, 통영, 부산,
네.
아,
그다음에 동해안에 뭐 속초 쪽에 한 군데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예, 예, 그쪽 알고 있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굉장히 선장들이 크루즈 선장 등용분이 굉장히 적습니다.
아,
아,
대한민국에서는 연안 크루즈 선장을 양성할 수 있는 그런 전문 교육 기관이 없습니다.
아,
그래서 상당히 그런 것 때문에 어려움이 많고,
어, 예, 예.
네.
선배님들한테 꾸준히 배웠던 그런 학습 노하우라든지 경험을 갖다 담아서 제가 어떻게 하면 우리 후배들한테 체계적으로 좀 알기 쉽게 교육을 시킬 수 있는가, 그
아, 음, 음, 네네.
음,
데이터베이스를 현재 지금 하나씩, 예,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서 우리 후배들만큼이라도 좀 쉽게 접근할 수 있게끔.
아, 구축하고 계시군요. 네네. 그쵸.
왜냐면은 그럼요.
앞으로는 미래 해양 도시기 때문에 더더욱 또 이러한 수요가 많지 않을까. 그리고 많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네.
네, 선장님이 정말 큰 역할을 하시는 것
그렇죠.
아우, 엄청나시죠.
같아요. 예, 지금 아무런 정리가 안 돼 있는데 어떻게 보면 선구자 역할을 하시는 것 같네요.
네. 그러니까 엄청납니다.
예.
예, 항상 그 안전에 대해서 저는 강조를 많이 하다
음,
네네.
보니까 그런 그 교육에 대해서 굉장히 필요성을 굉장히 느끼고 있습니다.
아,
그쵸.
그래서 지금 우리 본선에도 지금 젊은 친구 선장들이 두 분이
네네네네.
아, 네네.
계시는데 이분들도 앞으로 1년, 2년 꾸준하게
음,
음.
음, 음,
이 경험을 쌓기 위해서 계속 매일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 저 같은 사람도 혹시
어,
가능합니다.
가능할까요?
<laughs> 3년만 따라다니십시오.
아, 3년만 따라다니면.
저에게도 또 꿈이, 난 꿈이 있어 이랬는데 또 제 인생 마지막을 마루도스로 이렇게 <laughs> 크루즈를 한번 몰아보면 어떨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드는데
뭐 요트 같은 건 괜찮습니다.
충분히 가능할까요?
그럼 예.
네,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막연한 꿈을 갖고 있다면 나은국 선장님한테 직접 배우시면 충분히 그 꿈을 이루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네.
우리 시청하고 있는 우리 젊은 친구들에게 기성세대로서 한마디 해주고 싶은 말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직업으로서 연안 크루즈 선장도 상당한 매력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상선이나 외항선 쪽으로만
아, 네네.
네.
컨택하지 마시고 이 눈을 돌려서 앞으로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이기 때문에 이 연안
네. 아, 엄청나죠.
음.
크루즈의 수요가 앞으로는 폭발적으로 발전할 거로 보고 있고,
아, 네네.
네네네네.
예, 여수 오시면은 저를 찾아주시면은 제가
네.
네.
<laughs> 열심히 가르치겠습니다.
아, 오늘 또 멋진 인터뷰를
아, 네네. 아, 네.
네.
응해주신 나은국, 은나라입니다.
은국?
은국 선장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네.
오늘 박완 씨 함께 해주셨는데 우리 인터뷰하고 난 다음에 떠오르는 노래가 있을 것 같은데 살짝 한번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
네.
Whatever, 어떤 거든 다 좋습니다.
아, 아, 노래요.
네.
<laughs> 그치.
아, 얼마 전에 우리 시상식에서 했던 그 노래도 참 멋졌던 것 같은데 Time to say goodbye.
어. 아, 그거. Time to say goodbye.
예.
네, 좋죠. 아, 예.
네, 한번 잠깐 들려주세요.
그럴까요?
네.
Time to say goodbye. Paesi che non ho mai veduto e vissuto con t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박완 씨의 <laughs> Time to Say Goodbye를 들으면서 우리 또 멋쟁이 나은국 선장님과의 멋진 인터뷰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그러니까요. 네.
네, 반가웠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에게 배란 숙명입니다. 그리고 3일거든요. 바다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진주를 찾기 위해서는 바닷속으로 잠수해라. 그런 의미가 어떤 의미냐면요, 어떤 가치 있는 걸 찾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도전하고 그런 것이 저희 마도로서 선장들의 숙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도전 정신, 그리고 그 카리스마, 리더십, 모든 것이 다 포함된 것이 저희 선장들의 숙명이자 저희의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있어 바다란 제 삶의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아버지와 함께 바다에서 배와 함께 더불어 살았고, 지금도 그 생활을 추억하고 그리워하고 현실에서도 좀 그대로 녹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선택의 순간, 순간, 순간.
순간.
아우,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우, 아이쿠. <laughs> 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아유,
아이고.
치아, 이에 깨물어도 되고.
<laughs> 네, 지난 1년간 저희 오션크루즈 임직원과 단 한 건의 사고도 없이 올 연말을 맞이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저희 직원들과 같이 함께 기쁨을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주변에는요, 나은국 본부장님처럼 사회 곳곳에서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시는 역군들 너무 많습니다. STN에서는 이러한 분들을 발굴해서 금메달을 드리고자 합니다. STN 전설의 당금주, 과연 다음 주에는 어떤 분이 금메달을 수상하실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다음 주 이 시간까지 여러분 안녕!